네? 아, 무서워.
네!
차 안 뒤집히죠?
와, 엄청 높아요.
안 뒤집히죠? 네.
파이팅!
화이팅!
파이팅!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어떡해! 살려주세요! 하나, 둘, 살려주세요! 준비.
준비되시면 출발 바로 가주십시오.
시.
앞으로 좀만 더. 더, 더, 더.
어, 시작! 아, 어, 내, 내가 있는 곳에 스포츠가 있다. 안녕하세요. 여기 스포츠잇슈 한초임입니다. 내가 있는 곳에 스포츠가 있다. 와, 여기 스포츠잇슈 허경입니다. 스포츠가 있는 곳에 내가 있다. 안녕하세요. 여기 스포츠잇슈 한초임입니다. 이번에도 제가 아주 특별한 게스트를 초대했어요. 바로 연남동 편에서 아주 큰 활약을 해주셨던 분이죠. 모델 허경희 씨입니다. 경희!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또 뵙게 돼서 감사합니다. <laughs>
아, 근데 요새 너무 덥잖아요.
많이 더워요.
자, 너무 덥기 때문에 우리가 이 더위를 날려버릴 아주 스포츠가 가득한 곳에 왔는데요.
네.
여기가 바로 대한민국의 래프팅 일 번지입니다. 어, 인제 내린천에 왔습니다.
아, 맞습니다.
그래서 래프팅 해봤어요?
저는 레포츠가 거의 처음이에요.
레포츠 자체가 처음이에요?
네.
수상 레저
거의 수상 레저를 해본 적이 없어요.
진짜?
네.
진짜 한 번도 안 해봤어요?
어, 진짜 한 번도 안 해봤어요.
어, 의외다. 그럼 맨날 축구만 해요?
진짜 맨날 축구만 하고요. <laughs> 거의 이렇게 계곡이나 이런 데 올 시간이 없어요.
아니, 근데 <laughs> 시, 축구 때문에?
축구하느라.
나 환장해, 진짜.
네.
아니, 근데 나도 너무 이렇게 물놀이 나도 별로 이렇게 막 즐기진 않았지만 좀 뭔가 오늘 경희와 또 이렇게 같이 즐길 수도 있고 또 너무 덥잖아요.
어.
덥기도 덥다 보니까 이제 물벼락 좀 맞으면서 뭔가 이렇게 시원하게 바람도 맞고 너무 재밌을 것 같긴 해.
응.
우리가 항상 축구장에서만 너무 이렇게 힘들게 어, 하니까 또 오늘은 좀 힐링도 좀 하고 스트레스도 좀 풀고 어, 이 더위를 좀 이렇게 어?
맞아. 맞아.
물리쳐 버리는 거야, 그냥.
좋아요.
음. 네, 오늘, 오늘 한번 저희가 열심히 레저를 즐겨보겠습니다, 여러분.
네.
네, 가시죠! 또 나 이러가.
앞쪽에 보시면 여기 누를 수 있는 번개 모양 노란 색깔 바가 있어요.
네.
이 버튼을 지그시 꾹 눌러주시면 시동이 걸릴 거예요. 자, 앞에 한번 흔들어 볼까요?
네.
엑셀을 살짝 동시에 더 오케이, 앞으로 쭉 가시면 돼요. 그렇죠.
됐어요. 네.
오, 오, 할 수 있어.
오, 오호, 오, 오호, 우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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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밌어.
<laughs> 와!
오, 오,
오, 오. 아주 좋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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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밌다.
잘 타네.
재밌어. 우와.
아! 나 옆으로 넘어가. 오!
와.
네?
험한 코스로 올라갈 거예요.
아, 무서워.
일 번 여기가 제일 험한 코스로 올라갈 겁니다.
네.
차 안 뒤집히죠?
와, 엄청 높아요.
안 뒤집히죠? 네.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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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진짜 험하대, 이제.
어, 알았어. 긴장할게.
핸들, 핸들 꽉 잡아!
어, 꽉 잡을게. 어, 많이 올라가네.
아! 힘을 내! 와!
오, 오, 오.
야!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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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우와! 와! 와! 오! 다 왔다!
와우.
다 왔어!
아, 다 왔네. 아쉬워.
우와!
아쉬워.
오오오오오오오오. 아, 힘들어. 와, 이거 팔 힘으로 타는 거네.
와, 이거 너무 재밌었어요.
이거 꺼요? 야, 이건 팔 힘으로 타는 거야.
이거, 이거, 이거.
어, 이거, 이거.
야, 우리 내일 이거 못 쓸 것 같은데?
아, 진짜.
야, 와, 수고하셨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너무 재밌었어요.
야, 너 되게 잘 탄다.
그리고
어?
어떻게 보셨어? 아, 내가 손이 많이 가, 내가.
괜찮아. 손 많이 가도 돼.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진짜 재밌었어.
재밌었어?
어, 어, 너무 재밌다.
너 잘 타네. 역시 못하는 게 없어, 허경이.
아이, 참.
역시 못하는 게 없어요.
자, 저희가 출발 전에 두 가지 교육을 받아야 돼요. 한 가지 교육은 골절상 심하면 육사 사고까지 일어날 수 있게끔 돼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자, 이것도 연결 동작으로 할게요. 뒤로 시작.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하나,
첫 번째 안으로 들어와서 저를 포함시키고 V라인으로 여러분들 얼굴들이 나올 수 있게 해줘야지 저희가 얼굴들이 잘 나와요. 아시죠?
네.
자, 앞으로 한 번만 더 할게요. 앞으로 한 번 시작.
셋.
하나, 둘.
하나, 둘, 우와.
맞아요?
오, 간다, 간다. 우와. 오.
지금 저희가 타는 데는 약간 놀이터 정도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럼 여기는 금요일 시 보고 나와야 돼. 지금 말고.
어, 뒤로 간다.
어.
오.
아직 뭐 시작도 안 했어요. 자, 이제부터 급류는 시작이 될 거고요. 여기서부터는 조금 더 힘차게 저으셔야 돼요. 자, 앞으로 힘차게 시작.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어떡해! 살려주세요! 하나, 둘, 살려주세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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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진짜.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아, 너무 무서워. 하나, 둘, 하나, 둘.
둘, 하나, 둘, 정지!
자, 저 카메라 보면서 한번 V라인 살펴볼까요? V라인. 그렇죠. 어, 시간도 볼 생각하면서 한번 찍게. 자, 좋습니다. 자리를 돌아오고. 자, 앞으로 두 번 시작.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정지.
자, 뒤로 한 번만 더 할까요? 뒤로 한 번 시작.
뒤로!
하나, 둘, 하나.
둘!
오른쪽에 다리 꽝, 오른쪽 다리 꽝.
내 쪽으로 부딪혀.
다리 꽝.
와! 우와! 진짜야! 엉덩이 뒤로.
뒤로 두 번만 더 할게요. 두 번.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둘.
다리가 맞아요?
맞아요?
다리가!
이 정도면 분량 나오지 않았나요?
허벅지가!
뒤로 두 번 더, 뒤로 두 번 더, 시작.
뒤로 두 번 더!
뒤로 두 번 더.
하나, 둘!
하나, 둘.
저 오른쪽에 돌 많은 지역까지는 평균 수경이어도 다리가 닿지 않는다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원래 이 구간이 저희가 이제 여러분들 게임하고 빠뜨리고 수영을 시켜드리는 구간인데, 우리 게임을 또 싫어하시는 분들이 있으니까 게임은 안 하도록 하고, 혹시나 나는 아 물속에 들어가도 괜찮을 것 같다 하시는 분들 물속에 한번 들어갔다 오세요.
음. <laughs>
그냥 잔잔해서 더 무서운 것 같아.
다 안 들어가세요? 근데 오히려 이렇게 잔잔한 데 발이 닿는 데고 하면은 더 위험해요.
어.
그냥 물에 떠다니느라고 가위바위보 한번 하죠.
음.
가위바위보.
어, 가위바, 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아!
자, 발걸음 주고 패들만 가운데 놓고
준비된 사람! 역시 씨는
안녕하세요.
처음 들어갈 때 꾹 들어가요. 입수 그리고 입수.
와, 오늘 준비 잘해오셨네, 진짜. 오, 어떻게 빠지시려고? 바지, 바지 입고, 바지 입고 가세요. <laughs> 어, 조심.
네, 놓고 놓고 놓고.
와, 깊어요. 와!
오,
자, 여기는 수영을 하셔도 되는 구간이기 때문에 수영하셔도 돼요.
우와.
편해 보이십니다.
아, 좋은데요?
안녕히 계세요.
네. 오세요.
안 들어가세요? 네, 한번 들어가세요.
다녀오세요.
어떡해. 아, 아빠 완전 푹 빠졌어. 와, 여기 수영 잘하시네.
와! 어. 와.
아버님 조금만
왜? 어, 우리보다, 우리보다 이분이 더 즐기시는데? 네.
언제 이런 데 처음 가시죠?
내가 볼 때 오늘 온 이유를 알겠어.
어?
오늘 온 이유를 알겠어.
아, 오늘 온 이유를 알겠어요?
제작진분들 때문에 온 거야, 지금. <laughs> 내가 여기 강원도까지 왜 왔는지 이제 알겠어.
<laughs> 우와, 우와.
여기 수영하셔도 되는 구간이에요.
어.
안 다쳐. 아예 안 다.
어, 진짜요?
다리 닿으면은 오히려 다칠까봐 안 닿는 거예요.
어. 아, 수영을 해서 다들 오셔도 될 것 같은데, 저기까지 저희 갈까요?
그래서 오늘 그럼 여, 여기까지 저희는 래프팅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아!
알겠습니다.
<laughs>
수고하셨습니다.
시작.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한 번 더 시작.
하나, 둘.
하나, 둘!
아, 진짜 재밌다, 그치, 경희야?
어.
우리 언제 이런 데 와보겠어, 그치?
너무 좋아.
그래, 우리 맨날 필드 위에서만 말이야, 그치?
음.
물도 없이 힘들잖아, 땀 흘리고. 근데 오늘은 진짜 날씨도 좋고, 이렇게, 어? 하, 너무 시원하다. 아, 진짜 짱인 것 같아요.
음, 날씨도 너무 좋고.
인제 내린천이 아주 짱입니다.
네.
급류도 여기가 제일 많다고 하잖아, 아주.
음.
여기 대한민국 래프팅 일 번지.
음? 일 번지!
저희 이제 여기서부터 타고 올라가요.
와, 여기는 이제 내릴 수 있겠다.
와.
세이프티 안에다가 패들 놓고 걸어서 바깥으로.
네, 놓고. 와.
우와, 아이고야.
우와. 어, 몸이.
<laughs> 아이고, 아유, 수고하셨습니다.
어. 와.
경희 씨, 우리가 오늘은 특별하게 도심에서 벗어나서 자연이 있는 곳에 와가지고 아주 다양한 또 레포츠들을 즐겨봤는데 어떠셨어요?
네. <laughs> 아, 너무 즐거웠죠. 계속 그냥 웃고 있었어요, 저.
음, 그러니까.
신이 이렇게 난 적에 있었던가 싶을 정도로 제가 축구만 하다 왔잖아요.
나도, 나도.
그래서 리프레시 되는 시간이었고, 아, 또 오고 싶습니다.
음. 맞아요.
네, 기회를 주시면 또 오겠습니다.
어, 어, 어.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아, 야, 아니, 제가 봐도 오늘 경희의 입꼬리는 항상 위에 있었고, 이 눈은 떠지지 않고 계속 이렇게 반달 모양으로 웃고 있고, 예, 저도 오늘 이렇게 경희의 행복한 모습을 보니 저도 기분이 좋습니다.
<laughs> 네, 네.
사실 이 영상이 업로드가 될 때쯤이면 우리가 아마 이제 여름이 살짝 지나갔을 때일 거지만, 그래도 와서 또 시원하게 또, 어, 충분히 할 수 있는 스포츠들이 너무 많아요. 여러분들도 오셔서 스트레스를 마음껏 풀, 또 풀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저희도 너무 오늘 즐거운 시간을 보냈고요.
네. 아, 마지막 할까요?
<laughs> 네, 한마디 해주세요.
네. 네. 스포츠 토토는 재미있고, 어, 소소하게 즐기는 것 잊지 마세요. 됐나요?
오, <laughs> 제일 중요한 멘트예요.
<laughs>
너무 잘했어.
아, 제가 너무 좋아하는 멘트인데, 어, 여기서 이렇게 쓰시네요.
<laughs> 어, 맞아요.
최고.
뭐든 재미있게 소소하게 잘 하면 좋죠. 네, 그렇습니다. 네, 스포츠가 있는 곳이라면 저희가 어디든 찾아가겠습니다. 다음 편도 또 다양한 스포츠로 저희가 찾아올 테니까요.
오.
많은 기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오늘 여기 스포츠잇슈 한초임
허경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오늘 너무 즐거웠어요.
안녕.
감사해요. <laughs>